제2장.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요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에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네 집에 욕을 부르며 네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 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이는 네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오늘의 말씀 하박국 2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하박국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응답하시는지를 기다리기로 작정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박국서 2장 1절 말씀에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하박국은 하나님 앞에 파수꾼으로 선지자로 바로 서게 됩니다. 그리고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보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하박국이 자신의 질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어디 지켜보겠어 라는 불신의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하박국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대답해 주실 것을 믿음으로 알고 있었기에 자신에게 어떻게 대답해 주실지 소망하며 기다려보겠다는 믿음의 고백인 것이었습니다. 이렇듯 믿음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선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처음 하박국은 하나님께 탄식하지만 결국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됩니다. 드디어 나의 시선에서 벗어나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은 말씀하시기 시작했고 하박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도 오랫동안 자식이 없을 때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니 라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때부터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보여지기 시작했습니다. 창세기 15장 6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는다는 것은 믿음의 확신을 얻었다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드디어 하나님을 보고 또 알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알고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보는 순간, 만나는 순간 믿음이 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보기 시작하면서 성경의 모든 해석들이 바뀌기 시작할 것입니다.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이 단지 우리가 잘한 것과 잘못한 것이 합쳐서 그 결과를 좋게 만드시는 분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악과 선이 만나 선을 이루실 수 있는 오직 유일한 분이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을 선으로 바꾸시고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 그 하나님을 보고 만나야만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고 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박국도 자신의 시선과 자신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는 부정과 부패가 가득한 곳에서 침묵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의 소리가 가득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태도를 갖추기 시작하니까 앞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는 걸까라는 놀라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하나님의 응답을 듣기 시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박국의 질문에 응답하시기 전에 한 가지 당부를 하셨습니다. 2장 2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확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것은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라는 의미입니다. 머리로 기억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슴에 그 말씀을 새기고 믿음의 경주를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사람들은 결단코 그 자리에 멈춰서지도 포기하지도 않고 마음판에 깊이 새기고 또 새겨진 그 말씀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마음판에 새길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2장 3절 말씀에 보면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때가 분명하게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지체되지 않고 속히 오게 되고 반드시 응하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때가 오기를 기다리면서 그 시간이 더디고 지체된다고 느낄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편안하게 살고 싶고 마지막까지 멋지게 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해 주셨는지 또 얼마나 형통한 인생을 살게 하셨는지 드러내고 싶어서 마음이 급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때는 정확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실수도 없으시고 정확하시고 완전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어떤 상황이든 역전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우리를 어려운 상황 가운데 그대로 두신다면 그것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 시간을 낙심하고 불평으로 살아가지 말고 완전하신 하나님을 믿고 바라고 구하며 기다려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비록 더딜지라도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힘든 가운데 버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2장 말씀처럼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결국 우리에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현실의 문제를 직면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느냐라는 것입니다. 내 환경을 묵상하지 말고 내일을 묵상하지 말고 내 자신을 묵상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것을 묵상할수록 우리는 흔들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을 묵상하게 될 때 하나님이 이끌어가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뛰어넘어 우리를 만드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 됩니다. 우리의 부족함, 연약함, 불안함, 나약함, 힘듦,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고 그분을 보게 된다면 오늘도 우리는 믿음의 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믿음 이야기를 써나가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가 단순히 이 땅에서 편하게 잘 살다가 삶을 마감하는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들어도 분명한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길 원하시며 또 우리 인생을 통해서 반전 있는 이야기를 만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이 인생 이야기가 주님의 역사를 드러나는 삶이 되고 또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의 공동기도 제목은 코로나의 종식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 종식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각자 개인의 기도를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예배와 일상이 회복되도록 기도해 주시며 코로나로부터 성도의 건강을 지켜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실수도 없으시고 정확하시고 완전하신 분이며 언제나 어떤 상황이든 역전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해 있다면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음을 잊지 말고 하나님께 모두 내려놓고 더욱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하루속히 종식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려운 시간 중에 믿음 잃지 않고 주님 붙잡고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로부터 교회와 성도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더욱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예배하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말씀 선포하실 때 먼저 은혜로 가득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성도들이 치유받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붙잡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이끌어 가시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다음 세대 아이들이 믿음을 지켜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자라고 기도로 성장하는 아이들 되게 하시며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걸어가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암으로 치유받고 있는 박재순 권사님, 유은영 권사님, 김정수 집사님, 오이미 성도, 박서연 청년, 유경민 청년 깨끗이 치유해 주시고 끝까지 소망 가운데 살게 하시며 투석 중인 성도님들, 사고로 입원 중 성도님들 힘을 더해 주시고 우울증 공황장애 불면증 겪고 있는 성도님들에게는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